철의 심장은 확인됐나?
요새 내부에서 철의 심장 에너지 파동을 감지할 수 없다. 카렐, 아무래도 철의 심장은 파괴된 것 같다.
함선을 돌려라. 대각한다.
벌거스 함대 퇴각 중. 반복한다. 벌거스 함대 퇴각 중. 참모부, 그쪽 상황 전달바라.
요새 핵심부에서 대규모 폭발 확인! 철의 심장은 파괴된 것으로 보인다. 다만 계승자 신호가 포착되지 않는다. 계승자, 응답하라! 계승자!
계승자, 내 목소리가 들리나요? 철의 심장은 파괴됐어요. 날 믿어줘서 고마워요. 이제 누구도 잉그리스의 균형을 해칠 수 없어요. 하지만 잉그리스에는 아직 당신이 필요해요.
보이드 차원에서 아르케 신호 감지. 이 파장은 계승자의 아르케입니다.
세네카, 좌표 계산이 필요해. 긴급 전송장치 가동. 전송을 시작합니다. 여기는 사령부. 역배열 용광로 재탈환 임무를 수행하십시오.